기존 낙하 훈련 방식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솔루션. 사고 위험 0%, 훈련 효과 200%, 인체 감응 효과가 구비되어 실제보다 더욱 생생한 가상훈련 시뮬레이터. VR 낙하 훈련의 선두주자 ATRAS. 인체 감응형 가상현실 낙하훈련 시뮬레이터 ATRAS는 지금까지 없었던 최고의 낙하훈련 방식입니다. 동작 센서로 공기 역학에 의한 신체의 떨림과 회전, 뒤틀림까지 그대로 반영해 실제 훈련과 동일한 체험을 가능케 합니다. 그 비결은 구성 요소에 있습니다. 6축 구동 모션 베이스, 리프트 장치, 하네스 장치, 영상 장치, 송풍 장치, 통합 센서. 특히 하네스 장치는 실제 낙하산과 똑같이 구성돼 있어 사용자가 직접 낙하산을 조작하고 조종할 수 있습니다. 영상 장치, 송풍 장치, 통합 센서를 통해 충격, 바람, 진동 구현과 같은 4D 기술을 그대로 적용하였습니다. ATRAS의 안전 솔루션은 자유낙하부터 시작됩니다. 통합 센서가 훈련자의 자세를 실시간 점검하고 자세가 흐트러질 경우 불안정한 회전을 만들어 올바른 자세로 유도합니다. 초보자, 중급자, 숙련자에 따라 훈련 난이도 설정 또한 가능합니다. 수준에 따라 단계적 훈련을 함으로써 단시간 내에 훈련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ATRAS는 날씨 환경과 주간, 야간 훈련 시간 설정 기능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한 훈련이 가능한 것입니다. 다음은 계산시의 ATRAS 기능입니다. 실제 군낙하 훈련 시 발생한 사고 모습입니다. 계산 후 두 강하자의 충돌로 줄 꼬임이 발생하여 생명까지 앗아갈 뻔한 아찔한 상황입니다. ATRAS는 이와 같은 기능 고장 대처 훈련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기능 고장을 미리 설정해 훈련자가 신속한 판단 능력과 응급조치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훈련자는 양쪽 riser를 두 팔로 벌리고 꼬인 반대 방향으로 발차기를 합니다. 그 후 몸 비틀기를 시도해 꼬인 줄을 풉니다.
ATRAS의 가상 훈련을 통해 응급조치 능력을 키운 것입니다. ATRAS는 이 밖에도 낙하산 파열, 줄 끊어짐, 완전 기능 고장 등의 사고 위험 상황을 VR로 구현해 훈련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ATRAS는 다양한 낙하산 종류 설정이 가능합니다. 전술 낙하산, 고공 낙하산, 조종사용 비상탈출 낙하산 등을 미리 설정해 낙하산별로 공기 역학 제원에 맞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낙하산 개방 손잡이, cutaway handle, 예비 낙하산 개방 손잡이 등을 착용해 다양한 훈련이 가능합니다. 특히 ATRAS는 조종사용 비상탈출 훈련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전투기 사고 시 조종사의 비상탈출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전투기 비상탈출 훈련은 극히 제한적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만큼 매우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ATRAS는 시뮬레이션된 장면으로 비상탈출 상황에 대한 이미지 트레이닝 수행을 통해 비상탈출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ATRAS가 제시하는 맞춤 솔루션 둘, 최대 10명까지 단체 강화 훈련이 가능합니다. 단체 강화 가상훈련 기능은 실제 단체 강화 모습과 매우 유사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훈련 효과가 매우 큽니다. ATRAS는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기본적인 단독 훈련 기능부터 조종사 구급용 낙하 훈련 기능까지 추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상 속의 이상적인 훈련 방식, 안전함과 치밀함을 모두 갖춘 VR 낙하 훈련의 새로운 솔루션. ATRAS.